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호텔스 컴바인의 모델이 된 조정석입니다. 어, 저는 광고 촬영장에 왔는데요. 벌써부터 촬영이 기대되고 있습니다. 촬영장으로 한번 가보시죠. 맥스, 너도 같이 갈래?
어.
예. 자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한 번에 비교한 당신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저는 여행을 가면 호텔스 컴바인을 통해서 숙소를 해결을 하거든요. 근데 최저가 보장을 받고 다녀왔어요. 그래서 호텔비가 절약되는 상황들이 많이 있어서 그 절약된 돈으로 더 맛있는 음식도 사 먹을 수 있었고 또 재밌게 여행을 즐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호텔스 컴바인 생각하면 좋은 기억밖에 없어요. 칭찬해요. 님이신데요. 예. 잘했다, 잘했다.
크게. 한 번에 비교한 당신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예능 촬영으로 아이슬란드를 갔을 때 당당하게 숙소를 예약을 했죠. 근데 실수로 침대 두 개짜리 방을 예약했는데 현지에서 또 아주 너무너무 친절하게 방을 바꿔줬어요. 근데 그 기억이 너무 생생하게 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케이, 컷! 호텔스 컴바인의 가장 큰 매력은 일단 전 세계 어디를 여행을 가도 그 수많은 호텔 중에 내가 원하는 호텔의 후기나 평점 등을 비교할 수 있어요. 한눈에. 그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하고 경험해보니 좋았던 그런 기억이 나요. 호텔스 컴바인 킹왕짱. 나, 나도 말 음, 잘하는 거야. 쭉 포컴하는 거다. 호텔스 컴바인. 네, 여러분 앞으로도 호텔스 컴바인으로 예약 쭉 성공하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호텔스 컴바인 광고 촬영장에서 모델 조정석이었습니다. 잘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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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다. 호텔스 컴바인. 잘했다.